Hi! 며칠 전에 인스타에다가 사진을 올린 게 있어요. 사실은 제시의 Cold Blooded 라는 노래를 듣고 영감을 받아서 한 메이크업인데 친구들한테 보여주니까 야, 이거 연말 메이크업으로 해도 좋겠다 해가지고 그럼 연말 메이크업으로 튜토리얼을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방금 샤워를 하고 왔는데 너무 지져서 그런지 지금 굉장히 더운 상태예요. 일단은 지금 피부에 열이 많이 올라온 상태니까 진정을 먼저 시켜주고 갈 건데요. 제가 가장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제품 니들리의 시카치드 칠링 패드를 써서 진정을 먼저 시켜줄게요. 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면은 패드가 굉장히 부드럽다고 설명을 했었거든요. 정말 세상 부드럽고 순해요. 그리고 너무너무 촉촉합니다. 피부결을 한번 닦아준 다음에 볼에 붙여서 팩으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올려서 한 오 분 정도 지나면은 약간 울긋불긋하게 올라왔던 홍조가 싹 가라앉더라고요. 눈썹 이렇게 잔털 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정리를 해주면서 시간을 좀 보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눈썹 정리도 다 끝나서 이 패드를 눈썹 정리하면서 나온 이 털들을 한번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두드려서 완벽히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전 영상에서 이제 소개를 해줬던 같은 미주어 크림이에요. 이 크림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약간 메이크업을 굉장히 대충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스킨케어가 좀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들은 충분히 스킨케어를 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베이스 메이크업은 제가 새로 사본 제품인데요. 바로 나스의 Pure Radiant Protection Aqua Glow Cushion Foundation. 저는 비엔나라는 호수를 샀고요. 비엔나 말고 그 바로 다음으로 어두운 쉐이드를 원래 살까 해가지고 혹시 테스트가 가능한가요? 해가지고 제 손등에다가 발라주셨었는데 저한테는 노란기가 진짜 많이 돌았어요. 그래서 저는 비엔나를 선택했습니다. 퍼프는 생각보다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고요. 텐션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촉촉한 제품이라서 많은 양이 묻어나오는 것 같고요. 쿠션 자체가 굉장히 어... 촉촉해요. 그냥 이렇게 발라봤을 때는 정말 제가 말한 커버력 없는 그 자체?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진짜 애기 피부인 사람들이 썼을 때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레이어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잘못하면 벗겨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스킨케어를 하실 때 너무 too much하게 하시면 잘 벗겨지거나 이제 뭉개질 가능성이 좀 보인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손등에 발랐을 때는 쉐이드가 엄청 누렇거나 붉거나 한 게 없이 딱 적당한 뉴트럴이어서 이 쉐이드를 골랐는데 아주 약간 노란기가 도는 것 같긴 해요. 눈두덩이 살짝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눈 언더 그리고 눈썹까지 파우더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제가 쓸 아이 메이크업은 모르피 코카콜라랑 이제 콜라보를 해서 나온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이 브라운이랑 레드를 살짝 섞어서 그냥 발라줍니다. 그냥 발라요, 그냥. 이거는 똥손들도 할 수 있어요. 이 베이스 작업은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 이 경계를 다른 브러쉬로 풀어줄 거기 때문에 눈꼬리가 올라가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브러쉬로 이 경계를 풀어줘야 되는데 아, 더럽네. 이걸로 경계를 쓱쓱 풀어주겠습니다. 어차피 이 눈두덩에 glitter가 엄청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너무 심사숙고해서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under에도 똑같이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blending을 해줍니다. 이렇게 양쪽 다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좀 웃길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아직 과정일 뿐이니까 그냥 예. 다음으로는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 바로 glitter를 올려줄 건데요. 이 glitter를 올려줄 겁니다. 그냥 듬뿍 해서 이만큼 들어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뭉치고 굉장히 매끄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경계 쪽은 톡톡톡 쳐가면서 올려줄 겁니다. 근데 내가 그 under에도 발랐나? 이렇게 glitter까지 다 올렸으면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일단 눈을 뜬 상태에서 각을 재줘요. 내가 섀도우를 바른 각을 맞춰서 올려준 다음에 뒤에서부터 좀... 어 근데 나 그러고 보니까 렌즈를 안 꼈네? 이제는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굉장히 스피디하게 흘러가죠? 뷰러를 살짝만 찝어주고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제가 쓸 속눈썹은 래쉬비의 Be Fearless입니다. 눈꼬리는 살짝 올려서 그 shading하는 거를 진짜 말 엄청 많이 하면서 shading을 했는데 핸드폰에 배터리가 나가면서 꺼졌어요, 카메라가. shading한 콧대랑 그냥 외곽이랑 약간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마스카라는 요거 에뛰드 Curlfix 마스카라. 이거는 언급해도 되는 쌤 이름?
네.
헤일리 쌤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 헤일리 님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 저의 선생님이시자 <laughs> 어, 헤일리님이라고 이분이 주셨어요. 선, 저기 선물은 아니고 그냥 써보라고. 근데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고정 느낌으로 그냥 살짝만 발라주고 under는 조금 집중해서 할게요. 일단 under 마스카라 좀 집중적으로 발라줬는데 바른 마스카라가 좀 굳어질 때까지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를 할 거예요. 제가 한 몇 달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맥 알라딘 에디션으로 나온 앤데 이게 진짜 컬러가 세상 너무 예뻐. 브러쉬를 하도 안 빨아가지고 쓸 수 있는 브러쉬가 없어. 이렇게 발라주면 끝입니다. 블러셔는 맥 Peaches 사선으로 살짝만 관자놀이 부분이랑 살짝 이어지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under 속눈썹 고데기를 해줍니다.
고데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제 립이 남았는데요. 립은 제가 두 가지를 섞었었어요. 이것도 맥인데 뮬란 에디션으로 나왔던 red lip이에요. 살짝 deep한 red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 발랐었는데 좀 너무 bright해서 저는 블랙 lip을 섞었습니다. 그래서 대충 바른 다음에 근데 조금 발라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 red lip을 발라주는 거죠. 완전 over full lip으로 발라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